세릴 바람 피는 거 보고 싶은데 그리고 퓨바는 여자 아닌가? 세릴이랑 퓨바 사솔 삼각관계?
가자!
와이프 지키려는 어르신 귀엽다.
야, 너 진짜 그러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.
이보세요.
그건 진행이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사솔이한테 물어볼게요. 사솔아, 너 세인트릴리 쿠키랑 우결 안 하실? 유부녀고 일단 그쪽은 싫대.
오호, 나와 싸우겠다는 거냐?
사솔이도 싫대요.
사솔 다메 언니 우결 어때요?
이것도 물어보고 올게요. 사솔아, 자꾸 귀찮게 해서 미안한데 야, 너 나랑은 우결 안 할래? 역시 저도 싫은가 봐요.
이 새끼 뭐야?
근데 어째 둘이 좀 가깝게 붙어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밤선생님, 혹시 저기 둘 스킨십 하는 장면 포착하면 저한테 먼저 주세요.
네, 그럴게요.
이 새끼 뭐야?
쿠키런 킹덤.